여러분은 지금 지구에서 가장 강한 새우를 보고 있습니다. 바로 딱총새우죠. 사실 딱총새우는 특정한 종은 아니고 열대 및 온대 해역에 분포하는 여러 딱총새우과에 속하는 녀석들을 총칭합니다. 크기는 보통 삼에서 오 센티미터로 정말 자그마하지만 몸길이의 절반이나 되는 거대한 한쪽 집게발은 그 포스가 남다르죠. 녀석의 집게는 생김새만큼이나 위력 또한 어마무시합니다. 집게를 젖혔다가 닫힐 때의 속도는 무려 시속 백 킬로미터인데요. 집게로 직접 먹잇감을 잡아서 사냥하는 게 아닌 집게가 닫힐 때 발생하는 간접적인 충격파로 먹잇감을 기절시켜 잡아먹죠. 아니, 도대체 이 작은 집게에서 어떻게 이런 강력한 충격파가 가능한 걸까요? 여기 딱총새우의 집게 건틀렛이 있습니다. 딱총새우가 집게 윗부분을 휙 젖히면 집게발 사이에 빈 공간이 생기고 여기에 곧장 물이 들어차게 됩니다. 그리고 집게를 빠른 속도로 닫으면 들어차 있던 물이 찍 하고 제트류처럼 빠르게 분사되죠. 물론 이 제트류 자체가 충격파는 아닙니다. 집게발에서 분사된 물줄기는 속도가 매우 빨라서 압력이 낮아지고 이로 인해 기화가 되면서 제트류에는 수많은 공기방울들이 생기게 되죠. 이 공기방울들을 과학적인 용어로는 cavitation bubble, 일명 공동현상이라고 합니다. 집게발로부터 나온 이 기포들은 주변 물의 압력에 의해 순식간에 붕괴가 되고 이때 엄청난 충격파가 발생하죠. 실제로 지금 보이는 사진처럼 빠른 물살을 지나가는 수중 프로펠러는 공동현상으로 발생한 충격파 때문에 손상이 되곤 합니다. 딱총새우의 집게가 만들어내는 충격파는 그 온도가 무려 사천사백 도씨 이상으로 태양의 표면 온도와 맞먹고 약 이백십팔 데시벨의 소리가 발생하는데요. 제트 엔진의 소리가 백사십 데시벨인 걸 감안하면 정말 엄청난 에너지죠. 게다가 이 일련의 과정이 천분의 일 초 만에 끝난다고 하니 그야말로 진화가 빚어낸 완벽한 무기인 셈입니다. 그런데 딱총새우의 집게는 다른 새우의 것과 뭐가 다르길래 이렇게 강력한 충격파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각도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앨버타 대학교의 진화생물학자인 토모나리 카지 박사는 총 백십사 종의 새우를 분석해 딱총새우의 집게가 총 삼 단계로 진화되어 왔다는 주장을 펼쳤죠. 일 단계는 집게를 여닫는 것만 가능한 피벗 조인트 단계로 흰다리 새우나 끄덕새우가 여기에 속합니다. 두 번째로는 집게의 힘을 모아주는 돌기를 진화시킨 슬립 조인트 단계로 이는 피벗 조인트보다 빠르게 집게를 닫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섹시새우가 있죠. 마지막 삼 단계는 집게발을 완전히 구십 도로 젖혀 근육에 많은 양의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순식간에 닫을 수 있는 cocking slip joint인데요. 지금의 많은 딱총새우들이 이런 형태의 집게발을 지니고 있습니다. 카지 박사는 관절과 각도의 작은 차이가 집게의 극적인 변화를 불러왔다고 밝혔습니다. 딱총새우는 집게만 신기한 게 아닙니다. 딱총새우과 중 새이맛뿔 딱총새우에 속한 종들은 개미나 벌처럼 사회성을 지니고 있죠. 천구백구십육 년 해양과학자 더피 박사는 이 새우들이 해면에 구멍을 뚫고 군체를 이뤄 살아간다는 사실을 발견했는데, 여기엔 마치 여왕개미처럼 늘 몸에 알을 품고 살며 번식을 담당하는 여왕새우가 있었고 침입자로부터 군체를 보호하는 병정새우 등이 따로 있었던 겁니다. 사회성을 지닌 새우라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건 우리 인간일지도 모릅니다. 딱총새우의 집게발에 착안해 녹조를 제거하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거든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은 서강대 기계공학과의 이승엽 교수 연구팀과 함께 나노 크기의 공기방울을 대량 발생시키고 동시에 발생된 공기방울을 터뜨려서 충격파를 발생하는 장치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연구팀은 이 장치에서 일 밀리미터당 약 칠억 개의 나노 버블을 발생시켜 나노 버블이 터질 때 발생하는 충격파로 녹조를 제거할 계획을 세우고 있죠.
O
녹조는 크기가 작고 단단하기 때문에 세포벽을 부수는 게 정말 어려운데 국내 연구팀이 이를 세계 최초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녹조 제거는 직접 수거하거나 황토를 뿌리는 방식이었지만 이 장치는 물에 띄워놓고 사용할 수 있는 데다가 화학 물질은 전혀 사용하지 않고 충격파만으로 녹조류의 세포막을 파괴하기 때문에 훨씬 효율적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나노 버블 충격파 장치에 의해 파괴된 녹조의 모습이죠. 이처럼 생물의 특징을 모방한 기술을 생태 모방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O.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는 딱총새우 외에도 다양한 생태 모방 기술 사업을 지원하고 자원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도토리 거위벌레가 있죠. 도토리 거위벌레는 도토리에 구멍을 내고 그 안에 알을 낳는데 구멍은 좁게 알이 들어있는 내부는 넓게 파낼 수 있죠. 지난 이천십칠 년 국립생태원에서는 이를 모방해 입구는 좁고 내부는 넓게 팔 수 있는 확공형 드릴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기술은 외부 상처는 최소화하고 내부에 손상된 조직만 제거하는 의료 장비 등에 활용될 수 있죠. 국립생태원은 여기에서 더 나아가 이천십구 년부터 한국환경산업기술원과 손을 잡고 이 기술을 환경에 접목시켜서 폐기물 매립지의 조기 안정화를 위한 확공용 드릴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또 어떤 생물이 우리의 삶을 이롭게 만들어줄 아이디어가 될까요? 지금까지 과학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